이건 실수야. 실수였다고. 당연히 내가 가장 뛰어나지 않겠어? 이런 상쾌한 느낌 오랜만이야. 우와, 짜릿해. 정말 신나는데? 바람에 몸을 맡겨봐. 어때, 내 실력이? 야, 야, 에이! 정말 대단해. 정말 감탄했어. 너무나 감동적이야. 디에스의 오스타! 루프리 텔캄! 태양빛의 속도로! 물의 흐름대로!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 상대하고 싶지도 않아. 저렇게 교양이 없다니. 앞이 안 보이잖아. 어머 세상에, 이게 뭐야? 어머머, 이게 뭐야? 내가 힘을 좀 보태어 볼까? 힘을 내. 파이팅! 너에게만 특별히 힘을 줄게. 핫! 핫! 야! 야! 차! 차! <laughs> 마음이 아파. <laughs> 가족들이 그리워. <laughs> 이렇게 슬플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성공! 좋아. 자, 더블 점프! 다시 야, 야, 핫! 에너지가 차오르는걸. 발이 가벼운걸. 상쾌하게 달려볼까? 핫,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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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으아! 으아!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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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으아! 흐트러질 순 없지. 만만치가 않은데. 나는 루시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동화나라는 처음이야. 이차, 점프, 차, 으차, 핫. <laughs> 너무 행복해. <laughs> 재미있는걸? <laughs> 정말 즐거워. <laughs> 너 참 재밌다. <laughs> 아야, 이크! 정말 수준 차이 나는군. <laughs> 그 정도로 날 이기려고? 다들 분발해주지 않겠어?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을걸? <laughs> 정말 웃기지도 않는군. 긴장하지 말자. 난 할 수 있어. 분발해볼까? 아직 시간은 있어. 이제 시작이야. 어머! 어머! 아야! 아우! 아파! 하! 상쾌해! 와! 어? 어, 놀랬잖아. 어머, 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어머, 깜짝이야. 이렇게 끝이 난단 말이야? 다음엔 반드시 이기겠어. 어머, 이럴 수가. 다들 잘하는데.